이렇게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음, 계속해서 어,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저한테 배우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어, 무겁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음은 무겁게 가지되 연기할 때만큼은 신나게 여러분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준기입니다. 즐거우신가요? 너무 분위기가 연기 대상 때랑 달라서 <laughs> 어, 연기 대상 때는 좀 이렇게 눈치 보면서 놀았는데 여기서는 마음껏 춤추고 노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팬덤 문화가 상당히 성숙해졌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너무 행복한 날인 것 같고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. 어, 올 한 해 정말 많은 우리 한류를 이끄시는 선배님들, 동료님들, 후배님들 어, 정말 고생하셨는데 한 해 동안 문화 교류가 조금은 경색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훌륭한 어, 아티스트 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곧 정말 많은 분들께 다시 어, 문화 교류를 활발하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 그 날이 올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저도 겸손하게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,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기쁘고요. 마지막까지 즐겁게 즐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 수상 축하드립니다. 잠시만요. 내려가지 마시고 잠시만 인터뷰 좀 할게요. 두 분 가까이 좀 붙어주시겠어요? 네. 네. 네, 두 분 너무 수상 축하드리고요. 정말 팬인데요. 두 분 혹시 아는 사이신지.
처음 뵈서 너무 좋아요.
아, 오늘 처음 만나신 건가요?
이렇게 가까이선 처음 뵙습니다.
아, 네.
네.
혹시 함께 작품을 한다면 혹시 어떤 작품을 해보고 싶나요? 뭐 연적이나 브로맨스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대세는 브로맨스 아니겠습니까? 네.
아, 네, 이준기 씨는
네, 저는 그 강하늘 씨랑 청년경찰 그 영화를 같이 하신 걸 봤는데 브로맨스 상당히 부럽더라고요. 네, 저는 그것보다 좀 더 뜨거운 브로맨스를. <laughs>
네. 네, 알겠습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아무튼 너무 즐거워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이어서 에이에이에이 페블러스상 가수 부문입니다.